자, 이번 주 롤하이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 주 롤하이는요, 이백이십삼 회차 롤하이고요. 어, 십일월 십일일부터 십칠일까지 영상들 중에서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언제나 말씀드리듯 영상 신청 방법에 대해서는 고정 댓글에 있는 구글 폼으로 신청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자, 이번 주 첫 번째 영상입니다. 옳게된 템트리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옳게된 템트리, 릴리아.
파랑팀의 포탑이
자, 릴리아가 한타. 자, 재우고 구원 터트려주고. 오, 이거.
더블 킬.
자, 릴리아가 이즈리얼 라스트.
빨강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좋습니다. 와, 이게 이제 아이템 트리가 구원이 들어와서 재운 다음에 구원을 확정적으로 데미지를 맞추는, 구원이 근데 맞으면 은근히 좀 세거든요.
파랑팀
구원들이 꽤 세기 때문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재우고 구원으로 더블 킬. 와, 구원딜이 꽤 세요. 자, 이런 영상이었고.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초전도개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초전도개. 자, 탈리아고요. 저 니코구죠? 자, 어? 개다. 자, 아, 이걸 또 따라가는구나. <laughs> 자, 요렇게. 아, 워익은 끝까지 따라간다고요? 아, 초전도개였습니다. 탈리아 궁을 따라가는 워익. 워익은 뭐든지 다 따라간다 이거야. 자, 이런 영상이었고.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야, 설렜냐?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야, 설렜냐? 자, 샤코네요. 클바라. <clears throat> 자, 샤코.
파랑팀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어? 벽을, 아, 부시를 넘어서 몰래몰래 상대편 다 지나간 것 같은데 backdoor.
빨강팀 더블 킬.
자, 억제기 깨고. 자, 넥서스까지.
빨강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넥서스도 피도 얼마 안 남았네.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넥서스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라스트. 와! <laughs> 아, 넥서스 backdoor 엘리전이었구만. 진짜 한방 차이였는데. 절묘하네요. 절묘하네요. 자, 이런 영상이었고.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삼백 이하 맛세이 금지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자, 리신.
칼바람이고요. 자, 스웨인이랑 앞에서 어, 노틸의 이니시. 자, 당구! 야, 그 다음에 말파이트 연계까지.
제압되었습니다.
자, 이 맛에 리신을 합니다. 당구샷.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도르마무 거래를 하러 왔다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자, 이것도 칼바람이고요. 자, 케이틀린 상대로 뽀삐예요, 뽀삐. 날려! 그 다음, 어? <laughs> 다, 그 다음에 다시 와서. 자, 어, 분명 날렸는데. 자, 라이즈 궁이 아주 절묘하게 떨어졌습니다. 여기서 뽀삐가 날림과 동시에 라이즈 궁이, 라이즈 궁의 착륙. 어, 타이밍이 아주 좋았어요. 자, 이런 영상이었고요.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그거 니코 아닌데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그거 니코 아닌데. 자, 자, 니코, 어, 페이크! 그러면서 니코 궁까지. 어. 자, 그레이브즈 잡아주고요. 다, 다시 도망, 다시 페이크! <laughs> 페이크가 디폴트 값이네, 이 사람은. 곱게 안 써, W를. 자, 이런 영상이었어요. 그거 니코 아닌데였고요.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럭슈옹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자, 아지르죠? 자, 아지르 궁극기! 와! 아니, 뭐야. 힘이 너무 센데? 자, 힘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 아지르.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강팀 더블 킬.
어, 뭐지? 자, 여기서 요벽을 넘겼어요. <laughs> 여기서 요벽을 넘겼습니다. 이게 약간의, 약간 버그인지 아니면은, 자, 이렇게 약간 착륙 지점이 없어가지고 저기까지 날아간 것 같기도 합니다. 여기서 아지르 궁이 밀리면은 어디로 떨어져야 되느냐, 여기로 떨어져야 되는데 여기에 떨어질 자리가 없기 때문에 쭉 밀린 게 아닐까, 아, 이런 판정이 아닐까 싶어요. 자, 이런 영상이었고요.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한 입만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한 입만. 자, 자야가 실피로다가 파밍을 하고 있어요. 어, 진제라스야. poking 너무 아프고. 딱 한입하기 좋은 체력인데. 자, 이 상태에서 파밍을 하는 거 자체가, 음. 자, 진궁 두 발, 세 발. 어? 두꺼비? 뿅. <laughs> 아, 왜? 아유, 왜 저 두꺼비가 당신을 때릴 거라고 생각을 안 하는 거야? 음? 그것도 생각했어야지. 자, 이런 영상이었고요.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못 참는 메라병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못 참는 메라병. 자, 블리츠 크랭크죠? 메라병, 예측병. 자, 랜턴. 자, 중간 캐치. 야, 이거는 못 참지. 랜턴 탈 거 예상해가지고 중간 캐치. 약간 감각과 약간의 뽀록이 좀 필요합니다, 이거는. 자, 요거는 이제 감도 있어야 되고 살짝 뽀록도 좀 필요해요. 자, 랜턴 탈 걸 예상해서 중간쯤에 그랩. 아, 아주 센스 있는 플레이였습니다. 블리츠 크랭크 아주 좋았고요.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사람은 가로등에 맞으면 죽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자, 가로등맨 잭스겠죠, 잭스. 자, 눈덩이 맞춰놓고 E 돌리고 들어가서 꽝! 자, 뭡니까? 에이피 잭스입니까? 에이피 잭스인가 보네. 와, E 데미지랑 궁 데미지가 굉장히 셉니다.
마무리.
한번 다시 보면은 궁극기로 꽝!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꽤 굉장히 세죠? 자, 에이피 개수가 좀 있기 때문에 잭스가 그걸로 이용해가지고 칼바람에서 재미를 보셨네요. 자, 이런 영상이었고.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항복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자, 칼바람이고요. 나르 들어가서 이니시 제대로.
제압되었습니다.
자, 베인, 베인. 더블 킬. 피오라 잡히고요. Triple kill. Quadra kill. 빅토르 라스트, 라스트. 한 대 더. 아, 서렌.
소환사의 게임
<laughs> 와, 아주 완벽한 타이밍에 서렌. 딱 한 방 남았는데 팀원들도 밀어줬는데. 자, 아주 좋은 타이밍에 서렌을 눌렀습니다. 완벽한 항복이었어요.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억울한 로드킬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자, 선공 리신이네요. 방관 리신이겠죠. 자, 티모 유미 죽었고, 자, 어! 아! 판정이, 아, 이거 재미난 판정이 나왔네.
빨강 팀의
자, 이게 이제 유미가 일라오이로 갈아타는 동안에 일라오이가 리신 킥을 맞았기 때문에 근처로 붙으려고 하는 유미가 리신 당구를 맞은 유쾌한 상황이네요. 자, 여기서 당구. 당구 당한 거죠, 이게. 당구 맞았어요. 당구 맞았어요. 자, 유미가 조금 성급했습니다. 집사를 조금 늦게 탔어야 됐는데 날아가고 있는 일라오이한테 타버려가지고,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페이커가 따봉 날린 아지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아지르네요. 자, 상대편 바다용 갖고 있고요. 들어가서 슈퍼토스! 와, 연계까지 완벽. 와, 미스포춘 궁극기 초대박. 오공이랑. 자, 아니 이거 근데 약간 그건데? 그 찡동전 삼 경기 그 자리인데? <laughs> 여기 딱 비슷한 자리잖아. 이 자리가 좋네요. 자, 시원합니다. 역시 아지르 슈퍼토스. 이 맛을 못 잊어서 아지르들을 계속하는 거죠. 아무리 너프를 해도. 자, 이런 영상이었고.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히치하이킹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히치하이킹. 자, 워익이네요. 자, 워익이 또 히치하이킹 또 잘할 것 같네. 또 큐꾹. 어, 어, 이건, 어, 이건 우물까지는 안 갔네? 어? 사일러스? 자, 사일러스를. 와, 정글 먹던 사일러스 이게 무슨 봉변이야. 궁극기? 와, 이렇게 된다고? 와, 이게 보통은 우물까지 따라가는데 뭐 중간에 어떻게 내렸네요? 자, 내려가지고, 자, 여기까지만 와가지고 이 사일러스를 잡아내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번 주 롤하이 영상이었고요. 이제 투표 가겠습니다. 투표. 자, 이번 주 사 등 영상이었습니다. 한 입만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던, 자, 이게 이제 자야가 파밍하다가 미니언 오는 타이밍에, 자, 위기 위기 진궁 위기 위기 둘, 진궁이 두꺼비를 맞춰서 두꺼비를 깨웠죠? 가다가 퇴. 자, 이런 영상이었고요. 자, 이번 주 삼 등 영상이었습니다. 베인의 triple kill, quadra kill. 자, 이제 빅토르 남았죠? 빅토르 pentakill 직전에 서렌.
진짜 영 점 오 초만 있었다면 pentakill 떴을 텐데 아쉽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번 주 이 등 영상입니다. 도르마무 거래를 하러 왔다. 자, 여기서 이제 뽀삐 왔어요. 뽀삐가 캐틀 그냥 날렸는데 라이즈를 타고 다시 왔죠? 자, 뽀삐 앞에 다시 왔습니다. 자, 약간 이런 우스꽝스러운 상황. 제목을 잘 지어주셨어. 자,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이번 주 일 등 영상입니다. 페이커가 따봉 날린 아지르 들어가서 그 자리 오공궁 미포궁 초대박. 자, 상시숭배죠. 야, 딱 그 자리에서 다섯 명 오 대 영 교환 나와가지고 한 방에 끝내는 각이네요. 자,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자, 이번 주 롤하이는 여기까지고요. 자, 언제나 말씀드리듯 영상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다 감사드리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 롤하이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유바!